가장 기초적으로 제이티비씨 보도 자체에서 자기들이 그 특수절도에 해당되는 절도를 한 바를 인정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절도죄 고발이 이루어졌지만 전혀 수사가 착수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다음 두 번째로는 그 고영태 등이 새로운 피씨를 제출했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검찰은 두 개의 피씨를 가지고 어떻게 된 것인지 캐봤어야 하는데 거기에 대한 노력이 전무했습니다. 따라서 검찰의 직무유기 혐의도 명백한데 이 부분 그 직무유기와 불법 왜곡 수사 부분에 대해서 국민감사 청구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나 감사원은 어제 발표를 통해서 올해 감사 계획을 밝히면서 지금 제기된 국민감사 청구 부분에 대한 계획은 완전히 뺐습니다. 오히려 미르재단, K스포츠재단 등에 대해서 감사를 잔뜩 하겠다고 계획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개탄스러운 일입니다. 예, 세 번째로 증거 위조의 부분입니다. 아까 변희재 대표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신의 한수 등에서도 밝힌 바 있고, 제이티비씨 화면 자체에서 이것이 최순실 태블릿 피씨입니다 라고 기자가 말하고 손가락으로 넘기고 화면을 이것은 실물 영상처럼 편집 화면이라고 보기 어려운 화면을 보여주면서 그 보도에서 아래에 아마도 그 불찰일 탓일 텐데 다운로드와 외부 케이블 연결 표시가 떠 있는 화면이 그대로 제이티비씨 아직도 떠 있습니다. 저도 직접 확인한 바 있고요. 그렇다면 이것은 적어도 정호성 사건의 증거물로 제시된 증거에 대해서 변경을 가했다는 것입니다. 밖으로 빼내는 것까지는 변경이 아닐지 모르지만 어떤 정보를 증거물 안으로 집어넣는다는 것은 명백한 변경을 가하는 행위입니다. 이것은 적어도 증거 변조에 해당되고, 나아가 이를 통해서 명의인 자체가 그 태블릿 피씨의 소유자 자체가 누구인지를 뒤바꾸는 행위라면 새로운 증거를 작출하는 행위로서 증거 위조죄가 되고, 나아가 그 목적 자체가 누구를 해하려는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모해 증거 위조죄에 해당됩니다. 이 부분 명백한 고소가 이루어졌습니다. 네 번째로 이 부분 모해 증거 위조가 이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또 카톡 조사만 해보아도 명백히 이 부분이 밝혀질 것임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어떤 시점에선가 그것이 처음에서든지 어떤 초기 단계 중간에서부터이든지 묵인하고 함께 가버렸습니다. 그 부분은. 그렇다면 이 부분은 형법적으로 공범관계라고 볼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네 번째로는 검찰의 증거위조죄 공범관계가 문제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가장 심각한 것은 이 모든 것을 꿰어서 결국 이 증거위조 행위는 어떤 데까지 이르렀느냐, 대통령을 내쫓는 음모에까지 이른 것입니다.
내란죄, 내란죄, 이 새끼들.
이것은 단순한 증거 위조가 아니라
내란 음모, 예, 내란 음모죄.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내란 음모 선동의 혐의까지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안이 이처럼 중차대하기 때문에 어쩌면 검찰에 고발을 해도 묵묵부답, 법원에 증거조사 신청을 해도 묵묵부답, 심지어 헌법재판소에 증거조사 신청을 해도 일단은 하지 않겠다라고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에서 마지막 남은 힘은 어디에밖에 없겠습니까? 바로 이 소중한 대한민국의 진정한 주인인 우리 애국시민 국민밖에 그 힘은 없고, 그 선봉대로서 오늘 김경재 총재님 이하 진상규명위가 발족됐다고 생각됩니다.
예, 이제 두 가지 순서만.